허니꿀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마트 후기 찍을 건데, 제가 이걸 어제 사서 어제 뜯었는데 어제 몰라 영상 제가 귀찮아서 안 올려가지고 오늘 올리는 영상인데 진짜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다 뜯어보았거든요. 그래서 네, 다 뜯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아이클레이 구매했는데 분홍색깔 50g짜리 구매했어요. 이거는 제가 좀 뜯어보았거든요. 근데 진짜 말랑말랑 하더라고요. 제가 이걸로 액괴를 이미 만들었어요. 그래서 양이 많이 줄었어요. 제가 거대 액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양이 훨씬 줄었어요. 근데 제가 영상을 안 올렸어요. 그 거대 액괴도. 어제 영상 아예 안 올렸어요. 귀찮아가지고. 아이클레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아이클레이입니다. 얘는 안 뜯었어요. 분홍 색깔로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흰색 구매했어요. 얘도 말랑말랑한 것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아이클레이 흰색, 아이클레이 분홍색 두 개 구매했고요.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그리고 이거요. 얘는 이거는 아빠가 사주셨어요. 아빠께서. 얘는 야광 입체 괴물이에요. 저번에 이거 제가 파란 색깔 샀었는데 액괴를 만들려면 이게 또 필요해가지고 어차피 다 떨어진 겸에 구매했어요. 이렇게 야광 조금 되더라고요. 야광이 조금 돼. 근데 색깔이 좀 연해요, 이게. 색깔이 진한 게 아니어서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야광 있고요. 이렇게 있고, 진짜 벌써 마지막인데 제가 별로 안 샀거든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는 일기장 구매했어요. 일기장 마트에서 구매했어요. Let's go together. 같이 가다 모두 함께 가자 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travel map. 지도라는 것 같아요. 지도. 맵가 지도 아닌가? 모르겠네. 내 지금 영어를 왜 했냐? 일기장 구매했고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렇게 스프링이어가지고 이렇게 열고 보기가 되게 편한 것 같아서 되게 이거 두 개 샀었는데 그거는 방학 숙제로 내야 돼가지고 네. 이거 어디다 넣었지? 잠깐만요. 이렇게 얘만 이렇게 보여. 일단 이렇게 있고 마지막이에요. 와, 슈퍼소다. 슈퍼소다를 구매했어요. 이게 제가 지금 한번 뜯어서 어제 먹어봤거든요. 진짜 셔요. 저희 엄마가 바로 먹고 뱉었어요. 그 정도로. 근데 제가 먹지 말라는데 엄마가 그냥 한 번 딱 먹다가 팍 뱉어버린 거예요. 응? 이게 오노벨 오소다 라고 써있고 노벨뉴 뭐냐? 껍질은 이렇게 돼 있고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거 그림을 되게 잘 그린 것 같아요. 이렇게 표지가 예, 일본어로도 써있고 영어로도 써있습니다. 어? 이거 일본 제품인 것 같은데. 저는 이 속샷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된 게 있어요. 제가 뜯어서 먹어.